SCP 이공팔육 경로 변경. SCP 이공팔육은 SCP 재단에서 등급 케테르로 지정해 특별 격리 중인 괴생명체입니다. 특이하게도 사람이나 동물의 형태가 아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버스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 가지 모습이 아닌 제조사나 브랜드별 여러 형태로 존재하며 그 모습은 진짜 버스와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거의 똑같다고 합니다. 이공팔육이 이 형태를 갖게 된 것은 효율적으로 많은 먹이를 한 번에 사냥하기 위해 오랜 시간에 걸쳐 스스로 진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SCP 이공팔육은 주로 버려진 쓰레기장이나 고철더미에 자신들만의 둥지를 만들어 여러 마리가 함께 무리지어 산다고 합니다. 다 자란 성체의 경우 무게는 천칠백 킬로그램 정도이며 먹이를 먹지 않고 오로지 사냥만 하는데 아기일 때 흡수한 먹이의 영양분만으로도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유체의 경우 무게는 이백 킬로그램 이하이며 성체가 사냥해온 먹이를 먹고 성장한다고 합니다. 유체에서 성체로 성장하는 기간은 일주일 정도이며 성체가 된 이공팔육은 십이일에서 십오일 후에 죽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암컷은 팔 일째 되는 날 스무 마리 정도의 새끼를 낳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짧은 수명과 강한 번식력 때문에 SCP 재단에서는 아직까지도 이공팔육의 정확한 개체수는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일반 버스와 똑같은 재질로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공팔육은 사실 갑각류의 단단한 표피를 이루는 키틴이라는 물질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이공팔육은 강력한 내구성 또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심장이나 뇌 같은 주요 기관들은 바닥 내부에 숨겨져 있으며 동그란 바퀴는 사실 가늘고 긴 다리가 감겨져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도로에서는 바퀴로 이동하다가 이동이 어려울 땐 바퀴에서 다리로 변신해 이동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버스 지붕은 날개로 변하며 사냥을 끝내고 둥지로 돌아갈 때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공팔육은 유체와 성체가 서로 협력하여 사냥을 하는데 유체들이 기존의 버스가 운행하던 경로가 아닌 더 많은 승객을 태울 수 있는 새로운 경로에 버스 표지판을 만들어 놓으면 성체들은 그 경로를 따라 운행하며 먹이들을 수집한다고 합니다. 성체가 최종 경로에 도착하면 내부에 유독가스를 배출시켜 승객들을 기절시킨 뒤 유체들이 있는 둥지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유체들은 성체가 둥지에 돌아오면 안에 들어가 먹이를 꺼내오는데 내부 운전석 부위에 먹이를 놓은 다음 의자에 달린 섬유질 촉수들을 먹이에 꽂아 영양분을 흡수한다고 합니다. 영양분을 다 빨아들인 뒤에는 셀락이라는 물질과 식염수를 먹이에게 다시 채워놓는데 이는 먹이가 부패하는 것을 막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일주일이 지나 성체가 된 이공팔육은 먹이를 운전사로 위장해 사냥을 시작하게 되는데 탑승하는 승객들이 의심하지 않게 하기 위해 등에 연결된 촉수로 실제로 운전하는 것처럼 조종한다고 합니다.
현재 scp 항공기 격납고에 다섯 마리의 개체가 포획되어 생명을 유지시킨 채 관리되고 있으며 이공팔육의 둥지를 발견하는 즉시 화학 폭발물을 사용해 완전히 제거해버린다고 합니다. 엑스트라 슬라이드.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려앉은 밤, 한적한 놀이터에서 혼자 놀던 한 아이가 실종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 사건과 동일한 사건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경찰은 사라진 아이들을 찾기 위해 수사력을 동원했지만 단서가 될 만한 것들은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경찰이 주변 씨씨티비와 목격자를 찾는 데 열중하던 중 인터넷에 놀라운 사진 한 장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사진은 밤에 찍은 놀이터 사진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진에 등장하는 미끄럼틀에서 뭔가 이상한 점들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땅과 연결된 기둥들 끝엔 손이 달려 있었고 지붕에는 커다란 두 눈이, 그리고 미끄럼틀의 출구에는 여러 개의 이를 드러낸 입이 보였습니다. 이 사진은 캐나다의 공포 그림 작가 트레버 앤더슨이 공개한 사진으로 트레버 앤더슨은 다음과 같은 말을 써놓았습니다.
Sometimes when I walk home at night, I take a shortcut by the playground. Sometimes there's an extra slide that's not there during the day.
엑스트라 슬라이드는 미끄럼틀이 아닙니다. 미끄럼틀의 모습을 하고 있는 크기 사 점 구 미터, 무게 백삼십육 킬로그램의 괴물입니다. 트레버 앤더슨에 의하면 엑스트라 슬라이드는 소름창고 십사 탄 사이렌 헤드, 이십육 탄 스마일룸과 동맹관계라고 합니다. 어쩐지 입모양이 아주 비슷해 보입니다. 엑스트라 슬라이드는 오직 밤에만 나타난다고 하며 한적한 놀이터로 이동해 다른 놀이기구 사이에 숨어있다고 합니다. 야행성이기 때문에 부엉이처럼 어두운 곳에서도 식별이 가능한 눈을 가지고 있으며 입속에는 기다란 혀를 감추고 있다고 합니다. 자신 근처에 먹이가 다가오면 긴 혀를 이용해 순식간에 낚아채 입속에 넣어버린다고 합니다. 주로 밤늦게 혼자 나와 노는 아이들을 공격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실제로 아이를 잡아먹은 것인지 아니면 가두어둔 것인지는 알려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놀이터에 출몰한다는 점, 그리고 미끄럼틀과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는 점은 엑스트라 슬라이드가 아이들에게 더 큰 공포를 불러일으키는 요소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엑스트라 슬라이드에게는 약점이 있습니다. 먼저 엑스트라 슬라이드는 햇빛을 아주 싫어한다고 합니다. 엑스트라 슬라이드는 적외선 형태로 사물을 보기 때문에 많은 양의 빛을 쐬게 되면 앞을 볼 수 없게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약점은 스컹크와 곰을 굉장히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스컹크가 내뿜는 지독한 냄새, 그리고 곰의 난폭한 폭력성 때문이라고 합니다.
엑스트라 슬라이드는 트레버 헨더슨이 만들어낸 가상의 괴물입니다. 따라서 세상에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밤늦게 혼자 놀이터에 갈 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무서운 존재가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까요. 히로빈 괴담. 이천십 년 정식 발매된 이후부터 십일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이억 명에 가까운 전세계 사람들로부터 꾸준히 사랑받는 게임이 있습니다. 그 게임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리고 게임을 모르는 사람조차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히로빈이라는 이름입니다. 히로빈은 실제 게임에 등장하는 정식 캐릭터는 아닙니다. 하지만 플레이어들 사이에 그 목격담이 전해지면서 괴담으로까지 만들어지며 유명해진 유령 캐릭터입니다. 히로빈의 외모는 게임 속 캐릭터 스티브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데 단 한 가지 다른 점은 눈동자가 없다는 점입니다. 단지 눈동자 위치에 두 개의 픽셀만 없을 뿐이지만 흰 눈동자의 히로빈은 왠지 모를 공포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름은 히로빈, 직업은 광부, 국적은 스웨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괴담에 따르면 히로빈은 유령과 같은 존재라서 게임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데 모래 피라미드나 나뭇잎이 없는 앙상한 나무 같은 기괴한 구조물을 만들어내는 것은 물론 갑자기 플레이어에게 나타났다가 순식간에 사라지기도 하며 때로는 빠른 속도로 다가와 플레이어를 공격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히로빈을 만나게 되면 그대로 게임이 강제 종료된다거나 컴퓨터 바이러스처럼 웹상을 돌아다니며 자신과 관련된 글들을 삭제하기도 하며 가끔 메시지를 보내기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히로빈 괴담이 최초로 등장하게 된 것은 이천십 년 팔월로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어떤 유저가 사이트에 자신이 겪은 일이라며 사진과 함께 글을 남기게 됩니다. 그는 평소처럼 싱글 모드로 플레이하던 중 멀리서 쳐다보고 있는 무언가가 보였고 가까이 가서 보려고 했지만 안개 속으로 사라져버렸다고 했습니다. 모습은 마치 스티브 같았지만 눈동자가 없었고 눈이 하얗게 빛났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게임 속에 등장하는 의문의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가 들려오자 몇몇 사람들은 관심을 보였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군가 써놓은 장난글 정도로 여기며 무시하게 됩니다. 그 후 두 달이 지난 이천십 년 시월 한 인기 게임 스트리머가 게임 속에서 실제 히로빈을 목격하는 장면을 올렸고 시청하던 수백 명의 사람들이 인터넷에 퍼뜨리게 되면서 히로빈 괴담은 전 세계 많은 사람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게 됩니다. 이후에 히로빈을 목격했다는 글들이 점점 쏟아져 나왔고 히로빈 괴담에 대한 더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하나둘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히로빈에 관한 이야기 중 마인크래프트 제작자인 노치가 죽은 동생을 기리기 위해 게임 속에 히로빈을 등장시켰다는 이야기가 있었고 많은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정설로 믿게 됩니다. 이에 노치는 에스엔에스에 자신에게 친동생은 없으며 히로빈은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는 글까지 올리며 해명하게 됩니다.
또한 개발자들 역시 마인크래프트 소스 코드 내에 히로빈과 관련된 그 어떤 정보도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마인크래프트의 주요 업데이트 때마다 히로빈 제거라는 문구를 마지막에 추가하며 히로빈은 더 이상 게임에 나오지 않는다고 공식 발표하게 됩니다. 하지만 업데이트 이후에도 히로빈 목격담이 계속해서 등장하자 사람들은 히로빈이 제거해도 죽지 않는 유령 같은 존재라며 여전히 히로빈을 공포의 존재로 생각했습니다. 한편 히로빈 괴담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수록 마인크래프트의 인기 또한 점점 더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히로빈 모드까지 만들어지면서 플레이어들이 히로빈을 직접 플레이하는 것 또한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히로빈 괴담은 몇 년이 지나 모두 조작된 것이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히로빈 괴담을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만들었던 유명 스트리머의 영상이 모두 조작된 것이라는 게 밝혀지게 됩니다. 그는 우연히 인터넷에서 히로빈에 대한 내용을 접하고 이를 방송에서 활용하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게임 속 텍스처를 히로빈으로 바꿔놓은 뒤 게임을 진행하다가 진짜로 히로빈을 만난 것처럼 연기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그동안 히로빈이 등장하는 캡처 사진들 모두 합성된 것으로 밝혀지면서 히로빈 괴담은 진짜가 아닌 모두 지어낸 이야기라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비록 히로빈 괴담의 진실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히로빈은 여전히 플레이어들 사이에서 특별한 존재로 여겨지고 있으며 제작사에서는 마인크래프트를 인기 게임으로 만드는 데 일조한 히로빈의 존재 유무에 대해 더 이상 언급하지 않고 오히려 마인크래프트를 홍보하는 데 활용한다고 합니다. 에스씨피 공오삼 어린 소녀. 에스씨피 공오삼은 에스씨피 재단에서 등급 유클리드로 지정해 특별격리 중인 인간형 생명체입니다. 노란색 꽃무늬 원피스를 입은 세 살 정도로 보이는 어린 소녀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대화가 가능한 언어 수준을 가지고 있으며 또래 다른 아이들보다는 지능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언뜻 보면 평범한 세 살짜리 귀여운 아이로 보이지만 사실 에스씨피 공오삼에게는 아주 무시무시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 주위의 모든 생명체를 공격적으로 만드는 능력입니다. 공오삼과 눈을 마주치거나 신체 접촉 또는 십 분 이상 근처에 머무르게 되면 그 대상은 공격적인 성향을 갖게 되어 주변 모든 사람들을 처참하게 공격하게 된다고 합니다. 대상이 주변 사람들을 모두 공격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에스씨피 공오삼을 공격하게 되는데 에스씨피 공오삼을 공격하자마자 심장발작이 일어나게 되어 즉시 사망한다고 합니다.
또한 공오삼은 어떠한 상처도 쉽게 치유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폭력적으로 만든 대상으로부터 아무리 심한 공격을 받아도 금방 회복된다고 합니다. 에스씨피재단에서는 인간에게 매우 위협적인 존재인 에스씨피 공오삼을 포획하여 특별 격리하고 있는데, 아이가 활동하기 충분한 가로 오 미터 세로 오 미터의 격리실에 장난감이나 게임기 같은 놀이기구를 제공하고 있으며 하루 세 번의 식사와 두 번의 간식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격리실에 들어갈 때에는 전신방호복과 시력보호기를 반드시 착용해야 하며 절대로 십 분 이상 격리실 안에 머무를 수 없다고 합니다. 한 번은 실험을 위해 공오삼과 육팔이를 만나게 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매우 공격적인 성향을 가진 육팔이는 공오삼을 만나자 온순한 양처럼 변했고 공오삼은 육팔이의 껍질에 낙서를 하기도 했으며 등에 올라타 놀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후 육팔이를 공오삼과 분리시켰고 방에서 나오자마자 공격 본능이 되살아난 육팔이는 요원들을 공격했다고 합니다. 한편 육팔이가 떠나고 방에 홀로 남겨진 공오삼은 울음을 터뜨리기 시작했고 요원들은 공오삼을 한참 동안이나 달래야만 했다고 합니다. 에스씨피 공칠삼 카인. 에스씨피 공칠삼은 에스씨피재단에서 등급 유클리드로 지정해 특별 격리 중인 인간형 생명체입니다. 카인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려지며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파란색 눈을 가진 삼십 대 남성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카인은 팔과 다리, 척추와 어깨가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특징인데 이는 누군가가 금속으로 교체한 것이며 누가 그런 것인지 카인은 기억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카인의 이마에는 알 수 없는 문양이 새겨져 있는데 고대 문자일 것이라고 추측만 할 뿐 어떤 의미인지는 알려진 것이 없다고 합니다. 카인은 모든 인간의 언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으며 로봇처럼 매우 기계적인 말투로 차갑게 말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격은 아주 온순하고 착한 편이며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을 돕기도 한다고 합니다. 언뜻 보면 그냥 친절한 청년처럼 보이지만 사실 에스씨피 공칠삼 카인에게는 무시무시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을 공격하는 대상에게 그대로 공격을 반사하는 능력입니다. 때문에 카인에게 무기를 사용하거나 폭력을 가하게 되면 그대로 상대에게 반사해버린다고 합니다. 또한 신기하게도 누군가를 시켜 카인을 공격했을 땐 공격한 사람이 아닌 공격을 시켰던 사람에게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이처럼 카인은 자신이 받은 피해를 되돌려줄 뿐 먼저 공격받지 않는다면 절대로 그 누구에게도 먼저 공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카인은 또 자신 주변의 모든 식물들을 말라 죽게 하는 능력이 있는데 나무나 식물뿐만 아니라 나무를 원료로 한 종이나 가구 같은 물건 또한 심하게 부패시켜버리며 그가 지나간 곳은 식물이 살 수 없는 황폐한 땅으로 변해버린다고 합니다. 또한 카인은 한 번 본 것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는 완전기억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아주 오래된 일도 자세하게 기억해낼 수 있으며 팔백 페이지 분량의 사전도 일 분 안에 모두 외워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에스씨피 재단에서는 카인이 가진 뛰어난 기억 능력을 활용하기 위해 재단 데이터베이스 정보를 카인의 머릿속에 백업해줄 것을 요청했고 친절한 카인은 이를 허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에스씨피 재단의 모든 기밀 정보는 카인에게 그대로 백업되어 있는 상태이며 절대 외부로 정보를 유출하지 않을 것을 약속했다고 합니다. 에스씨피 재단에서는 온순하고 친절한 성격의 에스씨피 공칠삼 카인을 일반 숙소에서 생활하도록 하고 있으며 요원들과 함께 식사를 하기도 기지 내부를 마음껏 돌아다니기도 한다고 합니다. 단, 카인에게 먼저 무력을 가하는 것은 절대로 금지된다고 합니다.